사랑하는 영락교회 지체들에게 주 안에서 평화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은 9월 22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묵상 본문은 예레미야 8장 1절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 8장 1절부터의 말씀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유다 왕들의 뼈와 그 지도자들의 뼈와 제사장들의 뼈와 선지자들의 뼈와 예루살렘 주민의 뼈를 그 무덤에서 끌어내어 2절에 그들이 사랑하며 섬기며 뒤따르며 구하며 경배하던 해와 달과 하늘의 무별 아래에 펼쳐지게 하리니 그 뼈가 거두이거나 묻히지 못하며 지면에서 분토 같을 것이며. 예루살렘의 완전한 멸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왕들의 뼈, 지도자들의 뼈, 그런 뼈들이 모두 끌어나와져서 그들이 우상 숭배하던 그 밑에 무별 아래 해와 달을 경배하던 그 밑에 뿌려질 거라는 거죠. 그래서 흙이 된다, 분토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렇게까지 처참한 일을 당하진 않았지만 사실은 그 영적인 내용은 그 실제 주님께 버림받은 그 주님의 분노와 그 주님의 그 징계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엄중한 것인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을 따르고 주님과 함께해야 되는 주님이 지은 백성이 우상을 사랑하고 섬기며 뒤따르며 구하고 경배하는 주님께 해야 되는 모든 것을 우상에게 돌린 그 민족인 거죠. 3절에 이 악한 민족에 남아있는 자 무릇 내게 쫓겨나서 각처에 남아있는 자들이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을 원하리라. 이 악한 민족이라고 주님의 선택한 백성인데 이 악한 민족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 악한 민족이 살아남은 자들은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을 원하게 될 것이다. 그 살아남은 자들도 고통 속에 정말 죽는 것이 나을 것 같은 그런 고통을 맛보게 된다. 죽은 자들로 욕을 당하고 살아있는 자들은 차라리 죽고 싶은 그런 고통스러운 세월이 다가올 것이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이것이 모두 유다의 죄, 공의가 무너지고 우상을 숭배하는 유다의 예루살렘의 죄였다는 것을 주님이 거듭해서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실은 이것이 우리가 당해야 할 징계죠. 마땅한 징계입니다. 우리의 죄성과 주님에게 받은 은혜를 돌이켜보면 우리가 받아야 할 징계인 것이죠. 그런데 주님이 이 징계를 돌이키셔서 이 멸망해야 될 주의 자녀들에게 주님이 죽으시는, 주님이 스스로 생명의 대속이 되셔서 십자가를 지시는 그 아픔을 걸머지신 거죠. 그 고통과 그 수치와 그 아픔이 우리의 것이 되어야 되는데 그것을 아버지의 사랑으로 걸머지셨다는 겁니다.
십자가가 얼마나 무거운 것이며 얼마나 귀한 것이며 우리에게 소중한 것인지를 돌이키는 이 시간 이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4절에 사람이 떠나갔으면 어찌 돌아오지 아니하겠느냐. 5절에 이 예루살렘 백성이 항상 나를 떠나 물러가면 어찌함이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들어갈 때가 있으면 나올 때가 있는 것처럼 엎드려지면 일어날 때가 있는 것처럼 떠나갔으면 돌아올 때도 있지 않겠느냐. 근데 어떻게 예루살렘의 백성은 항상 나를 떠나 있느냐라고 주님이 물어보시는 거죠. 참 이상한 일이죠. 왜 주님께 아버지께 돌아오지 않는 것일까 하는 겁니다. 이 탕자의 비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탕자의 비밀인 거죠. 자신이 죄인임을 아는, 그 자식은 죄의 자리에서 주님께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버지 옆에 있었던 큰아들은 평생을 같이 있고 아버지의 일을 해도 아버지의 마음을 만나지 못하는 거죠. 아버지의 진정한 자녀가 되지 못하는 겁니다. 아버지를 끌어안고 한번 울을 수가 없는 거죠. 이것이 아버지와 함께 있다고 믿고 있는 이 예루살렘의 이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들, 유대 민족의 문제다라는 것을 예레미야 선지자가 전하고 있는 것이죠. 8절에 너희가 어찌 우리는 지혜가 있고 우리에게 여호와의 율법이 있다 말하겠느냐. 주님이 우리와 함께 있다. 그 큰 아들이 그 아버지에게 내가 아버지의 그 집의 일을 보지 않았습니까? 아버지와 함께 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그것처럼 내가 지혜가 있고 주님의 율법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라는데 그것 때문에 주님과 함께 할 수 없고 그것 때문에 주님을 가린다는 거죠. 우리가 주일 말씀에 계속 마태복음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마태복음이 증거하고 있는 핵심적인 가르침도 그것입니다. 종교의 의, 거짓된 종교의 악을 경계하라는 것이죠. 그것이 주님을 멀리하는, 주님께서 용서하지 못하는, 주님께 돌이킬 수 없는 죄가 된다는 겁니다. 성령을 거부하고 주님을 거부하면, 살아있는 주님을 거부하면 어디서 회개를 하며 어디로 돌이킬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악한 예루살렘은 우리에게 주님의 지혜가 있고 주님의 율법이 있다 말함으로 주님과 함께 할 수 없다는 거죠. 참으로 서기관의 거짓의 붓이 거짓되게 하였으니 율법을 가리키고 말씀을 가리키는 서기관들이 이 백성을 주님께 멀어지게 했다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9절에 여호와의 말을 버렸으니 그들에게 무슨 지혜가 있으랴. 주님의 말씀이라는 건 살아있는 말씀이죠. 주님의 쉐마입니다. 그 쉐마를 들을 수 없는 자들, 그들에게 무슨 지혜가 있고 무슨 율법이 있겠느냐. 그들이 하나님을 가리는 종교의 거짓으로 주님, 살아계신 주님을 가리는 그런 일만이 반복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 일의 결과가 징계라는 겁니다. 주님이 벌을 내리신다라는 뜻도 있지만 세상의 악과 함께하는 것이 멸망과 징계의 이유가 되는 것이죠.
12절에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아니하였느니라. 가증한 일이라는 것은 배교의 의미라는 것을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을 해도 하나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얼굴도 붉어지지 아니하였다라는 거죠. 종교의 의의가 있으니까 우상을 막 섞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타락시키고 거기에 우상을 세워서 경배를 해도 하나도 자신들이 잘못했다는 생각이 없는 거죠. 마음대로 복음을 뒤틀고 마음대로 거짓된 복음을 만드는 그런 가짜 복음, cheap grace가 판을 치는 종교의 타락, 그런 모습인 거죠. 그런 것을 전하면서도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것이 종교의 악이죠. 극악함입니다. 사람이 파리 한 마리를 죽여도 별로 죽이고 싶지 않고 또 죽이면 마음이 좋지 않은 것, 쥐 한 마리를 죽이지 못하는 그런 것이 사람의 마음이죠. 그런데 사람이 사람을 죽여도 사람을 학살해도 떳떳해하는 것, 이것이 종교의 악입니다. 무슬림들 여기 무슨 알카에다 그런 거 보면은 막 성전이라고 그래서 요즘에 사람을 죽이고 테러를 하고 이래도 떳떳하잖아요. 그 인도의 힌두교도들이 바람핀 여자를 붙들어 가지고 코를 잘라내는, 그게 해외 토픽에 나고 코가 잘린 여성, 어떻게 저런 짓을 할 수가 있을까? 그런데 그런 짓을 떳떳하게 부끄럽지 않게 아무렇지 않게 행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종교의 악입니다. 종교의 거짓이죠. 그런 이름으로 기독교도 얼마든지 역사적으로 보면 악행을 수없이 저질렀죠. 원주민들을 학살하면서 또 신의 이름으로 그들은 인간이 아니다 이런 선포도 한 적이 있었고, 그럼 악을 행하면서도 떳떳하게 극악함을 행하는 이것이 얼마나 악한 것인지, 이것이 예루살렘의 죄악이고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는 것이었다라는 것을 주님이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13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진멸하리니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을 것이며 무화과나무에 무화과가 없을 것이며 그 잎사귀가 마를 것이라. 포도와 무화과는 주님이 주시는 축복이죠. 그런데 더 이상 주님이 주시는 축복이 없다는 겁니다. 주님께 나오는 것이 없다는 것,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없다는 게 모든 저주받은 삶의 시작이죠. 세상 것을 움켜쥐고 세상 걸 많이 가지면 그러면 행복해질 것 같지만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그 모든 것은 저주의 굴레가 되고 맙니다.
이번에 그 구찌인가요 하는 세계적인 명품 회사인데 이탈리아에 있는 대대로 내려오는 그런 회사라고 합니다. 근데 그 손자가 자기 할머니와 엄마와 아빠를 이제 고발해가지고 그 큰 화제가 됐었죠. 그 엄마는 또 지금 시집을 새로 갔는데 의붓 아빠를 고발한 거죠. 근데 원래 친아빠를 살인 청부를 해서 살인 청부업자를 시켜가지고 자기 남편을 죽이는 또 그런 일이 있었고, 정말 엽기 막장의 끝판이죠, 완전요. 그런데 세상에 부러울 것이 없는, 부와 명예와 모든 걸 다 가진 사람 같은데 그 가족들을 보면은 완전히 정말 살아있는 지옥이구나, 이제 이런 걸 보게 돼요. 세상은 돈만 있으면 행복할 것처럼 얘기하지만 천만의 말씀이죠. 그것이 저주의 굴레가 된다는 것을 명백히 세상이 보여줍니다. 포도나무에 포도나무가 없고 무화과나무에 무화과가 없다는 것은 주님의 은혜가 끊어졌다는 거죠. 그러면 세상에 좋아 보이는 모든 것이 세상이 살아있는 지옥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임재의 비밀이죠. 늘 주님의 포도와 무화과나무를 먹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8절에 슬프다 나의 근심이여. 14절부터는 이 말씀을 들은 예레미야의 비통한 마음, 그 고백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대인이고 베냐민 지파고 또 신실한 선지자로 자라난 예레미야가 주님께 버림받은 유대민족, 주님께 버림받은 성전에 대한 그 비통함이라는 게 이루 말할 수 없겠죠. 그 아픔, 그 비통함입니다. 주님은 그것을 구하지도 마라, 돌이키려고 하지도 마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슬프다 나의 근심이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 내 마음이 병들었도다. 딸 내 백성의 심히 먼 땅에서 부르짖는 소리로다. 딸 내 백성이다. 에스겔에도 이런 표현이 나오지만 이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붙들린 그 심령, 그 마음 가운데 비통함을 쏟아내는 거죠. 이것은 예레미야의 마음이고 또 예레미야에 담겨져 있는 주님의 마음이기도 한 거죠. 딸 내 백성의 심히 먼 땅에서 부르짖는 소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 계시지 아니한가? 그의 왕이 그 가운데 계시지 아니한가? 스스로 자문하는 것이지만 이 두 가지 질문에는 답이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 계시지 아니한가? 시온에 계시다는 거죠. 그의 왕이 그 가운데 계시지 아니한가? 그 성전 가운데 주님을 우리가 모시지 아니하였느냐? 그렇다는 거죠. 그런데 그들이 어찌하여 그 조각한 신상과 이방의 헛된 것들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는고 하시니. 그런데 이 질문에는 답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왜 이방의 헛된 것들로 주님을 경노하게 했을까 하는 것에 대해서 이 예루살렘은 답하지 못하는 거죠.
이 질문입니다. 주님이 계시는 걸 아는데, 주님이 그 가운데 성전 가운데 정죄하고 계시는 걸 아는데, 근데 우리는 왜 그 앞에서 죄를 행했을까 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스스로에게 자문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면서, 주님을 모시고 예배한다고 하면서 왜 교회가, 왜 기독교가 이렇게 됐을까라고 자문하게 되는 거죠. 왜 살아계신 주님이 없는 것처럼, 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지 않는 것일까? 참 가슴 아픈 고백입니다. 왜 나를 경노하게 하였는고 답하지 못하는 비애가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죠. 20절에 추수할 때가 지나고 여름이 다하였으나 우리는 구원을 얻지 못한다 하는도다. 추수할 때가 되었다는 건 이제 보통 성경에서 추수할 때라고 얘기할 때는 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밀이 주 산지이기 때문에 밀 수확을 얘기하는 건데, 밀은 가을에 뿌려서 이제 봄에 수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첫 밀이 나올 때는 4월부터 수확을 시작해서 가장 늦게 수확할 때는 6월까지 가게 된다고 해요. 4월부터 6월까지 거두는 밀의 수확, 이때가 추수의 때인 거죠. 보리의 수확도 이때입니다. 그런데 4월부터 6월이 됐는데도 밀을 수확을 못하는 거죠. 그리고 여름이 되면 이제 그 밀 수확을 못한 자들이 과일을 수확하는 겁니다. 포도, 무화과, 감람, 피그죠. 그 열매들을 따다가 그것으로 허기를 채우게 되는 것인데, 여름이 다 했는데도 우리는 구원을 얻지 못한다. 여름 수확도 못하는 거죠. 그래서 봄의 수확이 지나고 가을이 되었는데도 가을도 수확을 못하는 여름이 되고, 봄 여름이 지냈는데 가을이 된 그런 때죠. 우리가 구원을 얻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삶에 그때가 되면 거기에 걸맞는 결실이 있어야 되는 거죠. 씨를 뿌렸는데 씨가 익었는데 그것을 추수하지 못하는 그런 슬픔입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의 슬픔이에요. 우리 개신교의 슬픔입니다. 주님의 은혜의 씨앗을 뿌리고 그 씨앗이 누렇게 익어가는데 그 안에서 가라지와 알곡을 구별하지 못하는 거죠. 그것을 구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알곡이 추수되지 않고 같이 가라지와 함께 들판에서 썩어가는 것, 차라리 열매를 보지 못하는 것만 못한 그런 깊은 아픔이 우리 교회 가운데 있는 것이죠. 우리 가운데 성결이, 우리 가운데 가라지를 걷어내는 하나님께 돌이키는 부흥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새롭게 임해서 교회가 그 말씀을 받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야 돼요. 그것이 일어나지 않으면 이 추수할 때가 지나고 여름이 지나도 구원을 얻지 못하는 이 예루살렘의 비통한 운명이 오늘 우리 교회의 운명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마주하는, 그 십자가를 지나고 그 가운데 우리의 에고를 못 박고 우리가 주님의 공동체로 거듭나는 이 역사가 일어나야 하는 이때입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다시 한번 돌이키겠습니다. 라는 그런 회개와 고백과 부흥이 일어나야 되는, 주님을 다시 영접하는 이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1절에 딸 내 백성이 상하였으므로 나도 상하여 슬퍼하며 놀라움에 잡혔도다. 딸이 내 백성이 상하였으므로 나도 상하여 슬퍼하며 놀라움에 잡혔도다. 예레미야가 중보자인데 백성이 상하니까 자신도 아픈 거죠. 그것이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됐는데 예레미야가 너무나 비통하고 아파서 슬퍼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직접 만드신, 그것을 창조하신 주님은, 그 자녀를 만들고 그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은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너무 아픈 거죠. 내가 아픈 게 더 아플까요? 자식이 아픈 게 더 아플까요? 우리가 이미 알고 있죠. 자식이 아프면 내가 훨씬 더 아프죠. 차라리 내가 아픈 게 낫겠다. 내가 아픈 게 낫겠다. 그런 생각을 하죠. 이것이 부모의 마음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얼마나 아프시겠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뜻을 세우고 징계를 행하시는 것, 이것이 주님의 공의인 거죠. 사람과 함께 공의의 하나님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22절에 길르앗에는 유황이 있지 아니한가? 그곳에는 의사가 있지 아니한가? 딸 내 백성이 치료를 받지 못하면 어찌 됨인고. 약도 있고 의사도 있는 거죠. 그런데 왜 치료를 못 받을까? 왜 치료를 못 받을까요? 아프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죠. 아프지 않으니까 내가 아픈 데가 없는데 병원 가기를 거부하는 겁니다. 의사도 약도 다 필요가 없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우리 기독교의 모습이 아닌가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는데, 우리가 하나님 백성인데 삶은 썩어지고 세상에 아무런 삶의 변화가 없고, 말씀이 정말 임했다면 삶은 반드시 변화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었다고 하면서 30년, 40년 교회를 다니는데 아무런 삶의 변화가 없는 것이죠. 교회에 와서 나의 에고를 인정받으려고 하고 나를 높이려고 하고 사람들을 정죄하고 공동체가 병들어가는 모습을 보면서도 애통함이 없는 것이죠. 삶의 연합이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가 함께하지 않는 그런 공동체에서 집단 악이 성행하는 이런 일들을 보게 되는 거죠. 세상의 존경을 받아야 되는데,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가 나타나야 되는데 세상이 종노릇하면서 멸시와 손가락질을 받는 그런 교회, 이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이것을 주님이 돌이키셔야 되는 거죠.
예배를 멈추게 하시고 우리에게 이것이 회복의 때일지 징계가 되고 멸망의 때일지를 돌이켜야 하는 그 시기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주님께 무릎 꿇고 회개하며 정말 살아계신 주님의 말씀을 구하고 만나야 하는, 회복이 일어나야 하는 이때입니다. 의사가 있고 약이 있는데 아픈 사람이 없는, 아프다고 하지 않는 그런 의로움에 사로잡혀서 구원받았다고 하는 이 어리석은 이 죄의 자식들, 땅의 자식들에게 다시 한번 십자가의 못을 박는 이 역사가 반드시 우리에게 다시 일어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